오늘 믿음의 주 예수 그리스도, 믿음의 주 예수 그리스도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잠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금 읽은 본문의 말씀은 소경 거지, 앞을 못 보는 거지 바디매오가 어떻게 예수를 믿어서 눈을 뜨게 되었는가에 관한 성경의 기록입니다. 근데 이제 이 기록을 잘 보시면 맨 끝에 결론적으로 예수님께서 무엇이 그를 고치게 하였는가라고 할 때 믿음을 말씀을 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52절 맨 끝절 한번 보실까요? 거기 뭐라고 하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디매오가 소유한 하나님이 주신 바디매오 안에 있었던 그 믿음이 어떤 믿음인가 하는 것을 좀 잠깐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이제 이 바디매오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수님에 대한 그 말씀, 그 지나가신다는 소식을 듣게 되죠. 여러분 47절을 한번 보시겠습니까? 여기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나사렛 예수시란 말을 듣고, 이름 잘 보십시오. 누구란 얘기를 들었냐면 그 나사렛 시골 동네에서 출신인 그 당시 선풍적인 인기를 끄는 예수시라는 말씀을 듣습니다. 지금 그분이 지나간다는 말씀을 들어요. 근데 이 바디매오가 뭐라고 예수님을 부르냐 하면 다윗의 자손 예수여, 이렇게 예수님을 부르고 있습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시여. 여러분 나중에 여러분 성경 보시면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에 나귀 타고 입성하시지 않습니까? 그때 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겉옷을 펴고 종려나무 가지를 깔면서 뭐라고 부르냐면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요, 이렇게 부릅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 다윗의 자손이라는 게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어른이나 아이나 뭐 돈이 많거나 적거나 다윗의 자손이라는 게 어떤 의미가 있느냐? 이제 이런 의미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다윗이라는 사람한테 이런 약속을 해주십니다. 제가 사무엘하 7장 16절을 읽겠습니다. 내 집과, 그러니까 다윗의 집과 다윗의 나라가 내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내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나님이 다윗에게 이런 약속을 해주셨거든요. 다윗아, 내가 너의 왕위를 절대 끊어지지 않게 해줄게. 영원하게 해줄게. 근데 실제적으로 끊어졌단 말입니다. 다윗의 왕조가 끊어져서 바빌론 포로로 갔다가 돌아왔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의 마음 안에는 어떤 소망이 있었냐면 하나님 이 약속을 분명히 지켜주신다. 그러니까 다윗의 자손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회복된다. 우린 그걸 믿는다. 그 오실 분은 우리가 메시아라고 하죠. 그리스도. 그래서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마음들이 그들에게 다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고 부릅니다. 근데 여러분 마태복음 1장 1절에 보면 어떻게 성경이 시작합니까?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옛날 예전 성경에 새겨라 해보라 이렇게 나오죠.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보내주신다. 그러니까 그분이 시골 출신이다 라고 옆에 사람은 말했을지라도 이 사람은 많이 배운 사람이 아니에요, 여러분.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말씀을 자꾸 들어요. 아, 그분이 병도 고치신단다. 그분이 말씀의 권위가 있단다. 아니, 그분을 통해서 아무것도 아닌 하찮은 사람도 불쌍히 여김을 받는다더라. 딱 듣고 아, 메시아다. 여러분, 이 믿음이, 이 바디매오가 가졌던 믿음은 어떤 믿음이냐 하면 예수에 대한 말씀을 듣고 그 예수를 바로 알게 됨으로 시작되는 믿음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예수를 믿지요. 어떤 믿음이냐면 예수를 바로 아는 데서 시작되는 믿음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기도하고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가는데 뭘 의지해서 우리가 기도합니까? 그냥 우리 열심을 의지하는 게 아니라 나를 위하여 죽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그 예수를 바로 아는 믿음에서 우리의 믿음이 시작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서 바른 지식에서 시작되는 믿음이었다는 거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겠습니다. 또 하나 더 살펴보겠습니다. 또 하나 더 살펴보겠습니다. 48절을 여러분 한번 보시죠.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소리를 질렀거든요. 뭐 맹인이 어떻게 해요? 소리밖에 지를 수밖에 없죠. 예수님이 어디 있는지 알 수가 없으니까. 뭐 어떻게 반응이 나오냐. 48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많은 사람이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예. 반응이 그렇게 좋지 않았다는 걸 알 수 있죠. 많은 사람이 꾸짖었습니다. 야, 네가 뭔데 여기서 지금 분위기 망치게 소리를 지르고 그래? 조용히 있어. 아무래도 위축이 되지 않았겠습니까, 여러분? 안 그래도 늘 뭐 거지, 다른 사람의 돈을 뭐 구걸해서 얻어먹고 사는 그런 사람이 앞도 못 보고 다른 사람이 이렇게 기죽이는 말을 하면 기가 죽죠. 근데 반응이 어떻습니까? 많은 사람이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는 더욱 크게 소리를 질렀다. 여러분, 이제 그 사이에 하나가 생략된 겁니다. 비록 기가 죽었으나 그가 굉장히 위축되었으나 이게 생략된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예수께서 그리스도시라는 것을 그가 들었어요. 믿음이 생겼어요. 하나님 주셨죠. 사람들은 자기를 조용히 있으라고 그래요. 근데 이 믿음이 가만히 있어요? 여러분, 뭐 우리가 환난이 있고 어려움이 있으면은 막 위축이 되고 힘들어요. 그러면 믿음도 같이 죽어요? 그렇지 않는단 말이에요. 더욱 크게 소리를 지를 수밖에 없더라.
더 예수를 붙들 수밖에 없도록. 아니, 기도하지 말라고 그러면 그게 힘든 거예요, 여러분. 더 기도할 수밖에 없도록 그렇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로 주님을 더 찾게. 여러분, 예수님께 중풍병 걸린 그 친구를 침상에 메고 온 친구들 기억나십니까? 이게 어떤 어려움을 당합니까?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예수께 갈 수가 없는 상황에 딱 봉착하죠. 그러니까 그들이 아유, 됐다, 뭐 그냥 집에 가자. 오늘은 날이 아닌가 보다. 그럼 갑니까? 그렇지 않죠. 그들이 정말 별의별 희한한 일을 다 합니다. 지붕에 올라가서 지붕을 뜯고 지붕 아래로 중풍병자를 내려놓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 우리가 가진 믿음이라는 것이 하나님 주신 믿음, 바디매오가 가진 믿음이라는 게 뭐냐면 역경을 만날 때에 더 분명해지는 것이 믿음입니다. 고난을 당할 때에 없어지는 게 아니라 고난을 당할 때에 더 분명해지는 게 믿음입니다. 믿음이 우리의 삶에 승리를 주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만 더 볼게요. 여러분, 더 부르니까 예수님이 어떻게 하냐면 데려와라 그렇게 말씀을 해 주십니다. 사람들이 데리고 가죠. 근데 그가 오라는 말씀을 듣자마자 어떻게 하느냐. <clears throat> 50절을 보시면 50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맹인이 겉옷을 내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께 나아오거늘. 예, 여기 보니까 겉옷을 버렸다. 그렇죠. 여러분 성경을 보시면 예수님이 사람을 부를 때에 예수께 부름받은 사람들이 뭘 버리는 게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여기서 이제 겉옷이라는 것은 우리 요즘 겉옷하고 의미가 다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겉옷이라는 것은 이불입니다. 이불. 그러니까 잠을 잘 때에는 겉옷을 이렇게 덮고 자는 거예요. 맹인에게 겉옷이라는 것은 전재산이라는 의미와 같은 것이죠. 그걸 버려두고 예수를 찾아갔다. 여러분, 그럼 그게 무슨 의미인 것 같습니다. 야, 버렸다. 대단하다. 이게 아니라 여러분, 내 전재산하고 비교해도 더 소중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성경에 보면 이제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 만나자마자 물동이를 버려두고 가는 거 기억나십니까? 요한복음 4장에. 그리고 베드로와 그의 형제들 그물을 내리고 뭐 어부들이었는데 배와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르죠. 마태는 세관을 버려두고 가잖아요. 그러니까 이 모든 것들은 어떤 의미냐면 버렸다가 핵심이 아니라 예수를 발견했다가 핵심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을 주세요. 어떤 믿음을 주시냐면, 아, 예수께 나가면 될 것 같다. 그분이라면 나를 도와주신다. 난 그분께 나가야 된다. 이런 믿음을 주셔요. 역경과 환난 속에서도 이 믿음이 죽지 않아요. 더 분명해져요. 그래서 나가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더 예수를 믿게 돼요. 여러분 성경에서 이런 말씀 기억하십니까? 로마서 1장 17절, 믿음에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님. 하나님이 주신 믿음이라는 것은 우리를 더 큰 믿음으로 이끌어 주신다는 거예요. 더 예수를 믿게 한다는 거예요. 더 큰 확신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신다는 것을 우리 성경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그의 눈을 뜨게 하셨습니다. 그거 어떻게 하는? 52절, 아니 51절. 51절과 52절 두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의인이 이르되 선생님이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여러분, 바디매오에 대한 이 성경 기사의 결론은 보게 되었다 정도가 아닙니다. 여러분, 보고 나서 바디매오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예수를 따르게 되었습니다. 따르게. 그러니까 여러분, 바디매오가 가진 믿음의 결론은 예수를 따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보게 되었다 정도가 아니라는 거죠. 더 예수를 따르게 되었다. 더 예수께 가까이 가게 되었다. 믿음을 가졌던 한 사람의 애매하고 힘들고 이런 상황들, 참 그것들이 극복되어서 나갔을 뿐만 아니라 이것을 통해서 예수를 더 잘 믿게 되었다. 이 결론이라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아멘입니까? 그러면 그 끝이 뭐냐 하면, 아, 응답받았다, 잘 되었다, 끝이 아니라 여러분 그것 때문에 예수를 더 잘 믿게 되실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어떤 환난이 와도 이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제가 여러분과 함께 간단하게 바디매오에게 주신 믿음을 살펴보았습니다. 예수를 바로 아는 믿음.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 예수를 바로 아는 믿음. 그리고 역경과 환난이 찾아와서 없어지는 믿음이 아니라 더 분명해지고, 아, 내가 따를 분은 예수라면 더 분명합니다. 그리고 그 결론으로 예수를 더 알게 되고 예수께 더 가까이 가게 되는, 예수와 더 친해지는, 예수와 동행하게 되는 그 믿음. 그래서 그 믿음을 분명하게 소유하시고 그 믿음으로 예수 똑바로 알고요. 역경 속에서 이 믿음이 빛나게 되고요. 주님과 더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오늘 바디매오라는 한 소경, 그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말씀을 듣게 되고 찾게 되고 경험하게 되고 더 알아가게 되는 짧은 성경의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여기 참 귀한 보배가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이 바디매오 안에 주셨던 것과 동일한 믿음을 오늘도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바른 지식을 알게 하여 주셨고, 그리고 우리 삶의 환난과 역경이 있지만 오히려 이 역경을 통해서 더 빨리 가고 더 우리의 믿음이 분명해지고 더욱더 내가 찾아야 할 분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알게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분명히 예수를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 우리의 결론이 잘 살게 되었다, 돈이 많아졌다, 병고침을 받았다, 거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그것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방법대로 주실 것이로되 분명한 결론, 예수를 따르게 되었다, 여기로 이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